이공이일 이공이이 케이비엘 정규리그 홈 열일곱 번째 경기가 잠시 후 이곳 수원 KT소닉붐 아레나에서 시작됩니다. 어제 에스케이의 승리로 현재 한 경기차 단독 일 위로 격차가 좁혀진 KT소닉붐. 이번 경기 칠 위 가스공사를 만나는 만큼 시원한 승리를 통해 지난 경기 패배를 말끔히 잊고 다시 한번 연승을 달릴 수 있는 승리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가스공사와의 맞대결에서 삼 승 영 패로 압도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는 KT소닉붐. 지난 세 번의 맞대결에서 턴오버와 스틸을 제외한 모든 기록에서 앞서며 가스공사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번 경기 홈팬들 앞에서의 경기인 만큼 KT 특유의 공격 농구를 통해 시원한 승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패배로 이 위 에스케이와의 격차가 한 경기 차로 좁혀진 KT. 오늘 경기 치열한 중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는 한국가스공사를 만나는 만큼 상대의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일 위 수성을 위해선 승리가 꼭 필요하기에 KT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KT 현재 평균 득점 팔십이 점 구 점, 평균 실점 칠십육 점 삼 점으로 평균 득점이 지난 경기 저득점으로 인해 사 위로 한 단계 더 하락하였고, 실점 부분에서는 여전히 전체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엔트리는 가벼운 부상이 있는 하윤기, 정성우 선수가 아웃이 되었고 박지원, 김윤태 선수가 합류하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관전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케이비엘을 대표하는 듀오 대결입니다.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 팀에 합류 후 사 년째 손발을 맞춰오며 리그를 대표하는 듀오로 자리매김한 허양 듀오. 두경민 선수의 비시즌 에프에이 이적으로 케이비엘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으며 결성된 두낙 듀오. 지난 맞대결에서는 허양 듀오 아성에 도전을 했지만 현재까지 전승을 거두고 있는 허양 듀오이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허양 듀오의 파괴력이 조금 더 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지난 시즌 케이티의 외국 선수였던 클리프 알렉산더 봉쇄 여부입니다. 이번 시즌 적으로 만나며 케이티를 매우 힘들게 하고 있는 알렉산더 선수. 이번 시즌 케이티를 만날 때마다 평균 성적을 훨씬 상회하는 더블더블 성적을 기록하며 친정팀의 비수를 꽂고 있는데요. 니콜슨 선수가 경기에 투입되지 못하는 만큼 알렉산더 선수를 더욱 힘들게 하고 빠르게 파울 트러블에 빠지도록 할 수 있다면 케이티의 승리가 쉬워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통해 지난 경기 패배를 빨리 잊고 다시 한번 연승의 행진이 시작될 수 있도록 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